자, 뉘엿뉘엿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파리 세느강변입니다. 여기서 뭐해, 여보? 그냥 펍인가? 아, 저런 분위기 또 한번 느껴줘야 되는데.
야, 저기가 2층인가 보구나.
어?
2층까지 올라가는 요금 따로 붙고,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요금 따로 붙고, 막 그렇구나.
아, 따로따로야?
왜 카메라?
오늘 하늘이 너무 좋죠? 좋습니다. 좋아. 하늘이 너무 예뻐서. 자, 저희는 사진을 좀 찍겠습니다. 자, 비행기 헝가리 부다페스트 공항에 다 왔습니다. 자, 바르샤바 공항 도착했습니다. 바이바이. 자, 바르샤바 쇼팽 공항 도착했습니다. 수화물 찾으러 갑니다. 수화물 찾는 방법은 뭐 잘 아시겠죠? 지금 시간이 10시, 22시 에어프랑스가 여기 있네. 에어프랑스 7번 벨트입니다. 보이시죠? 파리스 에어프랑스 7번 벨트입니다. 저는 7번 벨트로 가겠습니다. 아, 저쪽에 있네요. 가시면, 네, 여기 나왔죠? 자, 파리에서 출발하는 에어프랑스 OA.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자, 환영합니다.
Thank you.
Welcome to 바르샤.
Welcome to Poland.
야, 네, 폴란드 바르샤.
바르샤바.
자, 저희는 2층으로 자, 올라갑니다. 저쪽에가 있어야 되는데 문을 다 닫았나요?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는 자, departure 출국장으로.
두 번째 온다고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오, 맥도날드 있습니다.
맥도날드 먹고 싶으면 먹죠.
맥도날드 있고요.
김치찌개.
김치찌개 한식당 찾아가야 됩니다. 자, 우리는 올라갑니다.
자, 너무 깨끗합니다.
코티아드 메리엇 에어포트 바로 앞에 이렇게 호텔이 있습니다. 자, 르네상스 호텔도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자, 바르샤바 쇼팽공항입니다. 자, 저희는 체크인하러 들어갑니다. 코티아드 들어갑니다. 자, 이쪽에 체크인 카운터 있습니다. 카운터에서 체크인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숙소 호텔 들어왔는데 배가 고파서 자, 프론트 바로 옆에 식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11시 반까지 식사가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스테이크 하나하고 파스타 그리고 맥주 한 병 시켰습니다. 먹고 올라가서 자고 내일 새벽에 다시 이제 비행기 타고 한국을 향합니다.
코트야드 바이 메리엇 바르샤바 에어포트 호텔입니다. 자, 호텔에서 나오면 바로 앞에 바르샤바 쇼팽 출국장이 있습니다. 2층에 바로 길만 건너시면 바로 출국장에 가셔서 수속하시고 비행기 타고 떠나시면 됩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네. 아, 힘들었지만 그래도 둘이서 알찬 여행했습니다. 자, 비즈니스 선 탑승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오늘도 왔습니다.
Oraz linii partnerskich serdecznie witam Państwa na pokładzie samolotu Boeing 78 wersji 900 w locie do Seulu.
자, 이게 지금 좌석 조정하는 버튼입니다. 비즈니스 클래스. 이거 누르면 세워지고요.
I szczególnie miło powitać Państwa, którzy często z nami podróżują, uczestników programu Miles and More.
요걸 누르면 침대로 완전히 바뀝니다.
Jak już kapitan powiedział, czas naszego lotu to 10 godzin i 30 minut.
식사하실 때는 이 버튼, 그 다음에 비행하는 중에는 이 버튼 눌러서 완전히 다리를 뻗으시고 편하게 누워서 가면 잠도 잘 오고 좋습니다.
Teraz już bardzo proszę usiąść wygodnie, dokładnie zapiąć pasy, zanim nasz samolot zacznie kołować. Załoga kapitana Michael Gately życzę Państwu spokojnego lotu.
요 위에 이제 요런 버튼들은 각도 조금씩 조금씩 조절하는 겁니다.
Good afternoon on behalf of Polish Airlines, Star Alliance, and our partner airlines, I've got the pleasure to welcome you on board this Boeing 787 Dreamliner en route to Seoul.
저는 일자로 완전히 누워버리면 허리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를 약간 조정해 가지고 들고 살짝 들려서 이렇게 조정해서 자고 갑니다.
Let me give a very warm welcome at this moment to passengers who travel with us very often, Miles and More members.
이렇게 에미레이트나 그 다음에 카타르 항공이나 이런
It's nice to
럭셔리한 비행사하고는 조금 떨어집니다. 내년에는 노르웨이, 어디라 그랬죠? 노르웨이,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스웨덴, 그리고 아이슬란드, 이렇게 4개국 또 계획해 보겠습니다. 북유럽에서는 렌트 해가지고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로라를 봐야 되기 때문에 렌트를 해야 됩니다.
자, 비행기 인천공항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마 지금 착륙 신호 기다리는 것 같네요. 오늘 인천공항 날씨 구름 끼었는데 날씨는 좋습니다.